지금 저희는 판시판으로 가기 위해 사파역에 왔습니다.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가는 것 같아요. 네, 케이블카로 가는 도중에 있는 곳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
타도 되는 건가? 타도?
짜잔. 네, 이게 케이블카입니다. 곧 이걸 1시간 정도 타고 갈 거고요.
아, 이거 좀 안 이쁘게 찍혀.
도착을 했고요. 1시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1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. 네, 이게 2배속도 아니고요. 정배속으로 가는 거 있는데 구름이 진짜 너무 빨라요. 저기 정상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너무 높아요. <laughs> 계단들이 너무 높아요. 저희가 좀 많이 걸어서 올라가야 됩니다. 네. 와, 진짜 높네요. 이제 아직 절반도 못 왔는데 저희 불상 보이시나요? 저기까지 가야 됩니다. 아니다, 불상 넘어서 저 위까지 가야 됩니다. 네, 여기로 올라가야 됩니다. 모노레일 타실 분들은 8,000원 정도 더 추가하시면 타실 수 있는데 저는 낭만을 위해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왜냐면 한 케이블카 이런 거 다 해서 8,000원, 아니 8,000원입니다. 5만원 가까이 드는데 모노레일 저거 타고, 응? 빠르게 이렇게 타고 갈 거면 왜 와요? 하나하나 이 경치도 구경하고 이러면서 가는 거죠. 네, 우리 모두 화이팅! 네, 여기를 올라가야 됩니다. 화이팅!
여기가 진짜 미쳤는데.
네, 열심히 왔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. 갈 길이 멀었어요. 조금 더 화이팅! 네, 열심히 온 결과 이런 멋진 view가 있습니다. 미쳤어요, 진짜. 저희 구름 위에 있는데 와, 진짜 절경입니다. 절경입니다. <laughs> 네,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더 남았네요. 조금만 더 힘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네, 아직도 정상 아니지만 너무 예뻐서 찍어보겠습니다. 네.
와, 진짜 미쳤다.
네, 저는 이제 5일차고요. 오늘 하노이로 왔고 지금 동물원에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동물원 안에 회전목마 이런 것도 있어요. 여기는 그 투레 공원이라는 곳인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뭐 조류들이 많아요. 야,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우리도 좀 주자.
아, 모닝글로리네 이거.
야. 어, 귀여워.
저기 지워주고.
야, 너무 귀엽게 생겼다. 너무 예쁘다.
응?
Hi.
나 먹으라고?
Hi.
아. 사우나? 얘도 주래 옆에.
와.
절대 나오지.
네, 저는 지금 그 볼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. 네, 여기 물 아래는 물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저희 이렇게 오씨 이렇게 와 있어요. 이게 한 명당 3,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재밌게 즐기겠습니다. <laughs> 저렇게 하는 건데, 네, 네, 저희는 이제 한국에서 온 영준이라는 친구와 만나게 됐습니다.
들어오는 우리 뭐 안 시켰는데.
여기는 오바마 분짜고요. 진짜 오바마님이 다녀오셔서 오바마 분짜가 됐습니다.
네, 저희는 꼬치와 구운 반미를 먹으러 왔습니다. 하나당 꼬치는 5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반미는 반미 얼마야? 하나 한 개당? 그러면 1,300원? 네, 1,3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백종원 선생님께서 연기 나는 집에 가라고 하셔서 연기 나는 집으로 왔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하노이 오페라 하우스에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외관만 볼 수 있고 내관은 들어갈 수 없어서 이것만 보고 가려고 합니다. 저녁에 보는 건 진짜 이쁜데요? 사람들이 하노이 오면 많이들 가시는데 왜 가시는지 알 것 같습니다. 완전 유럽적이고 완전 멋있어요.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와보시기 바랍니다. 이만. 네, 저는 백종원 선생님께서 극찬하신 쌀국수 집에 왔습니다. 네, 여기는 쌀국수랑 이게 꼬이라 했나?
어?
이거 꼬이라 했나?
어.
꼬이라는 음식이에요. 그 선생님이 극찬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 아리가또. 아, 저는 지금 술을 마시러 왔습니다.